네, 안녕하세요. 이쁜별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수제 편지 봉투를 만들어 볼 텐데요. 용량이 적어서 좀 빨리 끝날 거예요. 우선은 이 wrapping지가 필요하고요. 인스가 필요하고 이런 스티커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연필이 필요하고 이 뭐지? 커터칼이 필요하고요. 자랑, 핀셋, 마지막으로 이게 필요한데요. 이거는 전 동영상에서 만들었던 편지지예요. 네, 그럼 이렇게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 그리고 커팅 매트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wrapping지를 미리 조금 잘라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얘를 접고 그리고 또 접어주세요. 이렇게 꼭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싸냐면요. 네, 어떻게 접으시냐면은 우선은 얘를 갖다가 이렇게 두신 다음에 이렇게 접고 여분 공간을 남겨두시고 이렇게 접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여분 공간을 남기고 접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열고 다는 부분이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준비하라고 했었죠. 이거 커터칼. 이걸로 어떻게 자르는지 보여드릴게요. 테두리만 잘라주신 다음에 이런 식이 되도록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죠? 여기를 붙여줄게요. 테이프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테이프를 조금 떼어가지고 이렇게 좀 붙여주세요. 이렇게 좀 쪼글쪼글거리는 부분은 손톱으로 해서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아랫부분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 부분을 해줄 텐데요. 여기는 지금 너무 두껍죠? 너무 두꺼우니까 이거를 어떻게 좀 해줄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커터칼로 해줄게요. 네, 이렇게 얘랑 얘를 따로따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얘네를 붙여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가 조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에 있던 편지를 빼주고요. 여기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테이프로 다 붙여줬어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꾸며줘 볼게요. 우선은 이모티콘 스티커로 이렇게 최고봉 하는 거를 해줄게요. 이제 인스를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네, 그럼 이때까지 편지 봉투 만들기였습니다. 안녕.